좀 막 마스크 씌우고 이렇게 하면서 좀 고생 좀 했지.
음,
왜냐면 그냥 사실적으로 안 하니까 배우 훨씬 낫지.
음, 훨씬 낫다. 훨씬 낫지.
아니면 그냥 꽁트처럼 끝나는 거지.
응? 그래, 그래.
그래서 배우들이 되게 고생했어요.
그렇겠네요. 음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잘 봤습니다, 너무. <laughs> 아, 진짜 오랜만에 좋은 작품 봤어요.
눈물 나.
<laughs> 아, 음, 음, 음. 맞아, 마지막 반전이 너무 좋아.
그치. 나는 거기를 연습할 때 그 장면을 못 봤는데 그냥 술 마시는 것부터 너무 좋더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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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것도 좋고, 어. 그리고 그 용이 역할이 연기를 너무 잘하네, 용이가. 그러니까 깜짝 놀랐다고.
다른 용이가 또 있어. 남자 용이.
아, 여자 용인데.
그 남자 용이가 더 또 좋기도 한데 아무튼 용이 역할이 쉽지 않아가지고 그 트레이닝 하느라고 되게 힘들었다.
그러니까. 음, 음. <laughs> 혹시, 아, 이태석 교수님, 맨날 내가 정준모 씨랑 착각을 해. 어, 예, KBS 문화가 산책에.
KBS
<laughs> 그 내가, 에, <laughs> 그래, 맞아, 맞아, 맞아.
문화산책.
예, 자꾸 착각을 해. 예.
저희 둘 다 존중하는 선생인데 그랬는데 <laughs> 눈매가 똑같다고.
<laughs> 어떻게 정준모 선생이랑 인생이 비슷하네. 아, <laughs> 무대가 너무 심플하고 인상적이야.
눈매가 똑같아요. 아, 그러셨어요.
<laughs> 야, 저 봉을 갖다 저런 식으로 사용을 하네. 이야, 자.
<laughs> 그냥 최소한으로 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그 효과가 엄청난 거예요. 그 골목길과 대문과 그, <laughs>
어.